네, 이번 유형은 중복조합 중에서요, 음이 아닌 정수해를 구하는 문제가 됩니다. 자, 이 정수해를 구하는 이런 문제들은 정말로 중복조합이 등장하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조건을 통해서 구하는 문제도 나오고요. 단독으로 뭐 쉬운 문제도 나오고, 또는 어떤 중복조합의 문제를 이 방정식의 해의 문제로 바꿔서 풀어줘도 되고, 즉 다양한 방법으로 나와요. 아셨죠? 그럼 일단은 뭘 해볼 거냐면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중복조합을 어떻게 연결하는지부터 한번 배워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 봐봐요. 방정식 x1, x2, x3, xn이 r이 되는 그런 음이 아닌 정수해를 구하는 방법이 NHR이고요. 자연수의 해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 NHR-n이래요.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익혀볼게요. 자, 우리는 무슨 얘기냐면 이 방정식의 해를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러면 A, B, C, D가 한 6 정도 해볼까? 6. 이걸 한번 구해보자. 즉, 4개짜리가 합해서 6인 방정식의 해를 구해본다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 얘기가 뭡니까? 예를 들어 뭐 4, 2, 1, 4, 2, 0, 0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방정식은 3, 1, 1, 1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맞죠? 그러면 뭐지? 이런 얘기가 가능하네요. 이 방정식에는 다음과 같아요. A, B, C, D라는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올 거예요? 6개를 골라올 거예요. 근데 뭐가 허락이 돼요? 중복이 허락이 되죠. 이해하셨어요? 요거 4개 중에서 6개를 골라올 거다. 근데 뭐가 허락이 된다? 중복. 아, 이걸 보고 곧바로 4H 6이다 라고 중복조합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보이죠? 음이 아닌 정수해가 이거다. 음이 아닌 정수해라는 것은 이것이 각각 0보다만 크거나 같으면 돼요. 즉 얼마가 돼도 된다? 0이 돼도 된다. 그럴 때는 그대로 중복조합으로 생각해라. 4개 중에 6개를 뽑는데 중복 허락되니까 4H6. 됐죠? 그런데 얘가 자연수해가 된다. 자연수해라는 것은 얘가 최소 얼마는 돼야 된다? 하나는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4개 중에서 6개를 가져올 거고 중복이 허락되는데 이미 몇 개씩은 골라놨다? 한 개씩은 이미 골라진 상황인 거죠. 그러면 6개 중에 이미 하나씩 골랐으니까 이제 몇 개밖에 안 남았어요? 2개밖에 안 남았죠. 그럼 이제 뭐 하는 거예요? 4개 중에서 몇 개밖에 못 골라요? 2개밖에 못 고르네요. 이해하셨어요? 즉 얘가 하나씩 이미 포함되어 있는 것을 A-, B- 이미 하나씩 가져간 거예요. C-, D-라 그러면 이제 얘는 앞으로 더한 거는 몇 개밖에 안 돼요? 2개밖에 안 되겠다. 왜요? 이미 하나씩 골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A-, B-, C-, D- 중에 몇 개를 고른다? 2개를 고른다. 근데 마찬가지 중복 허락된다. 그래서 몇 H면?
NH2가 된다. 즉 이 2는 어떻게 된 거라고요? 6에서 얼마를 뺀 거다? 4를 뺀 거다. 이해하셨죠? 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요 보세요. 요거 뭐라고요? 총 n개 중에서 중복 허락할 r개를 뽑는 게 NHR. 자연수에는 얘가 기본적으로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몇 개씩 가지고 있다? 한 개씩 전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우린 이 R에서 총 몇 개를 뺀다? n개를 빼서 이제 나머지 총 n개 중에서 R-n개를 고르는데 중복 허락되니까 NH R-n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 방법으로 해서 정확히 이해해야지만 이 NHR이 안 헷갈립니다. 학생들이 이걸 막 바꿔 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셨죠? 자, 그럼 좋아요. 한번 예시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예시 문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17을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의 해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 뭐라고요? X, Y, Z를 합쳐서 총 17개를 뽑아올 겁니다. 근데 뭐가 허락돼요? 중복 허락되죠. 얘 뭐 17개, 0개, 0개 되니까. 그래서 이걸 딱 보자마자 X, Y, Z 3개 중에서 17개를 뽑는데 중복 허락된다. 그래서 곧바로 3H 17이 되겠다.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두 개를 더하고 빼기 1이었죠? 그러니까 19, C 17에 얘는 조합의 성격 19C 2랑 같죠. 맞죠? 그래서 19 곱하기 18을 2로 나눠서 9니까 얼마예요? 9, 9, 81, 9, 1, 9, 171인가요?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만약에 이 문제가 자연수가 나왔다면 자연수. 그럼 얘가 전부 다 얼마보다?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가 이미 하나씩 골라졌다. 그러니까 여기서 17개 중에 몇 개를 빼라? 3개를 빼서 이제 14개밖에 못 고른다. 그래서 총 3개 중에서 이번에 중복 허락하여 14개 뽑으니까 몇 H면? 3H14. 두 개를 더하고 빼기 1, 17에서 빼기 1, 16, C 14. 그래서 이번에 16C 2. 그래서 16, 15. 2로 나눠서 8, 8, 1, 8, 8, 5, 40. 120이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의 자연수의 개수를 정확히 중복조합으로서 이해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됐죠? 자, 나머지 문제들도 요 유형과 마찬가지로 풀어주면 어렵지 않게 충분히 학생들이 풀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